아, 실제로 이 암 환자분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항암 화학요법, 항암 치료입니다. 뭐 수술은 차라리 겁이 나질 않습니다. 그 뒤에 따라오는 항암제가 공포스러워서 정말 피하고 싶습니다. 더군다나 암 일기로 생각이 되면 굉장히 빨리 발견된 암이고 어, 유방에만 국한이 되어 있는데 수술 후에 항암 치료를 꼭 해야 되느냐? 해야 됩니다. 왜 그러냐? 결국은 우리가 일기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, 일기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 우리가 눈에 보이는 발견된 암이 일기에 해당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암이 발견이 되려면 우리가 초음파다, 뭐 씨티 촬영이다, 엠알아이다, 펫, 피이티 검사다, 이런 현대의학적인 모든 어, 검사를 다 동원을 해도 암이 일 입방 센티미터, 그러니까 지름이 한 칠, 팔 밀리미터 정도가 되어야 암을 우리가 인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보다 더 작은 암을 우리가 미세암이라고 얘기합니다. 혹은 현대의학적으로 밝힐 수 없는 암이기 때문에 잠복암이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일기라는 얘기는 의학적으로 일기인 거지 실상은 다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비록 원발암 크기가 작고 거기에만 국한되어 있는 것지만 잠복암 혹은 미세암이 얼마나 있는지 남아있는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꼭 항암 치료를 해서 남아있을 미세한 잔존암을 없애주는 것이 원칙입니다. 그래서 실제로 암, 일기암, 일기 유방암의 생존율을, 오 년 생존율을 보면 구십 퍼센트입니다. 그 얘기는 열중 일기라고 우리가 생각을 했지만 열 중에 한 명은 이미 예, 퍼져 있는, 다른 데로 전이가 일어나 있는 사기암 환자도 그 안에 포함이 되어 있다는 것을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. 병기라는 것은 우리가 알 수 있는 범위 한도 내에서 우리가 정해놓은 것이지 그것이 절대적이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기 암 환자분도 항암 치료가 필요합니다. 물론 이제 여기에는 예외도 있습니다. 아, 암의 종류라든지, 예, 호르몬 수용체라든지, 그다음에 환자의 나이라든지, 특히 나이가 젊을수록 어, 이렇게 일기지만 전이가 가 있는 경우가 잦습니다. 그래서 그런 모든 병리 보고서를 종합해서 어, 항암제를 할 거냐 말아야 될 거냐를 어, 결정을 하긴 합니다. 그러나 일기라고 그래서 꼭 해, 어, 항암 치료가 필요 없는 것 아닙니다. 어, 치료를 꼭 받아서 재발을 막는 것이 가장 어, 좋은 어, 치료입니다.